오늘은 무릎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효과 있는 치료로 알려져 있지만 동시에 실비와 관련한 많은 분쟁을 야기하고 있는 골수흡인 농축물 관절강내 주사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먼저 이 치료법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본인의 장골능에서 채취한 자가 골수를 원심 분리하여 농축된 골수 줄기세포를 무릎 관절 강내 주사하는 방법입니다. 이는 연골 두께가 50% 이상 손상되었거나 엑스레이로 확인된 KL2에서 3등급의 무릎 관절염 환자에게 특히 유용합니다. 그럼 왜 이 치료법이 분쟁의 중심에 서게 되었을까요? 주된 이유는 고액의 비급여 치료비 때문입니다. 실손보험에서는 이러한 치료법이 포함된 경우 보상 처리에 있어 많은 제약이 따르게 됩니다. 이와 관련해 몇 가지 중요한 사항을 짚고 넘어가 볼까 합니다. 첫째, 적응증 해당 여부입니다. 이 치료는 특정 무릎 관절 손상 등급에 해당되는 환자에게만 인정됩니다. 즉, 적응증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 실비에서 인정받기 어렵습니다. 전신마취 등 복잡한 관리가 필요한 상태나 합병증 등 부작용에 의한 경우가 아니라면 당일 입원이 아닌 통원으로 처리되어 보상에 제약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셋째, 다른 시술과의 병행 여부입니다. 이 치료와 함께 다른 치료를 병행한다면 보상 처리에 있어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이처럼 골수 흡인 농축물 주사는 많은 분들에게 효과적인 치료법일 수 있지만 고액의 비급여 발생으로 인해 실손보험과 관련한 분쟁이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치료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사전에 실손보험 약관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